자, x가 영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g에다가 영 플러스 넣은 거랑 g에다가 영 마이너스 넣은 거 서로 어떻게 되나? 같아야 되겠지? 자, 영 플러스 넣어볼게. 영 플러스면 이, 어, 이거네. 뭐고? f에다가 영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지. 맞나? 영보다 조금 큰 거에서 일을 뺀 거야. 야는 일보다 어떤 거겠노?
작은 거.
다시 잘 생각해봐. 일보다 어떤 수겠노?
큰 거.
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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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해. 다시 얘기해. 미안합니다. 영에서 마이너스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영을 더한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여, 마이너스 일에서 조금 큰 걸 더한 거라고.
음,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보다 어떤 놈? 큰 수겠지?
네.
응. 두 번째 거는
마이너스.
어떤 거겠노? 위에 거지?
음.
맞죠?
음. 플러스 일.
마이너스 일. 나는 뭐고? 일보다 어떤 수고?
작은 거.
일보다 작은 수겠지. 일보다 작은 수. 맞지? 맞나?
네.
먼저 자, 마이너스 일 플러스라면 f라는 함수는 무슨 함수고? 다항함수야. 다항함수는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어떤 놈?
같아요.
같지? 맞지? 그러니까 f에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f에 일 넣은 거 서로 어떻게 된다? 같아야 돼, 이 말이야. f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고? 왜 마이너스 일 넣은 거고? f에 일 넣으면 뭐고?
음.
안 같은데? 아, 제곱했네. 제곱, 제곱, 제곱. 제곱했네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제곱했지? 일단 다 제곱 받았다. 야 제곱은 야 제곱 같다. 그럼 a제곱 사에이 사는 a제곱 없어지면 a는 얼마?
일. 마이너스 일.